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그 산행 중인데 한 3일간은 하루 정도는 좀 바쁜 일이 좀 있었고, 지금 그 쉬어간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능이 이삭 줍기를 하러 왔습니다. 능이 이삭 줍기를 왜 왔냐면은 그냥 그 쉬어간다는 마음이고, 올해 그 능이를 마무리한다는 마음입니다. 제가 보니까 한 20 며칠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는 그 마무리 시점이 와서 오늘 또 조금은 좀 그 피곤하지만 또 이렇게 능이 산행을 왔습니다. 능이가 상태가 좋은 겁니다. 이것은 드시는 데는 문제가 없는 능이버섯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나와 있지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능이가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도 이렇게 있는 겁니다. 여기도 제가 늦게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많이 봤지만 또 분명히 그 빠질 것이 있을 것이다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렇게 이쁜 능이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이 정도 능이는 굉장히 좋은 능이죠. 그 새로 나온 능이가 아니고 좀 일찍 나와 가지고 자연 건조되고 있는 모습인데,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그 자연은 틈새가 있습니다. 아무리 그 버섯이 없을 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것이고, 버섯이 많이 움직일 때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조금 더 능이가 자주 보여지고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 지역이라든가 이런 정보도 물론 그 도움이 많이 되지만 그 산의 특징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성향. 사람도 성향이 있듯이 산도 성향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물이 많은 곳, 또 건조한 산, 또 산의 고도, 또 방향, 이런 거에 따라서 능이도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초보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리고 또 그 구강자리를 많이 몰라요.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능이 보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산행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산의 성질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굉장히 나중에는 그 도움이 됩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얘는 좀 늦게 나온 거예요. 자, 이런 모습인데 일찍 나온 자리하고 늦게 나온 자리가 지금 혼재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자리도 능이는 끝났습니다. 이게 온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맞아야 그 후타가 나오는데, 후타가 나오다가 이렇게 성장을 멈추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도 반갑습니다. 아주 작지만 주먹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상태는 좋죠. 지금 이 산도 와서 보니까 후타가 그렇게 많이 안 보입니다. 그러면은 능이는 끝난 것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도 상태가 지금 말라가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인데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봤지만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오르고 내리고 하다 보면은 길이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여기도 쬐깐하게 나오고 있는데 말라 비틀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는 그 시기가 다 끝나가는 능이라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능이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좀 늦게 나와 가지고 자연 건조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행복합니다. 오늘은 그 쉬어가면서 능이 마지막을 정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 또 이렇게 능이가 많이 반겨줍니다. 일부 썩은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산이 그렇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꽃 방패가 이 자리에서는 몇 개 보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조금 늦게 나온다는 것이죠. 거기에 맞게 제가 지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운이 좋아 가지고 조금 보고 있는데 파물에 끝물에 이 정도 능이는 지금 많이 보고 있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집히는 곳에서는 여지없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정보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 산의 성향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 파악을 이론으로는 안 되고 오르고 내리고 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보니까 상태가 좋은 능이가 보여서 이렇게 영상에 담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봐도 또 이렇게 그 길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최선의 길은 그 걷는 길이고 조금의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은 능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대흉년이라 능이가 많이 귀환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마음속에서 집히는 자리에 이렇게 능이가 반겨줍니다. 상태가 참 좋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것은 말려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지금 이 정도 파물에 이 정도 물건 보기도 쉬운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봤지만 틈새는 있다는 거 항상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틈새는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고 또 이렇게 늦은 산행을 좀 해야 됩니다. 꽁치는 것을 무서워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야 또 내년이 있고 내후년이 있고 미래가 그려지는 겁니다. 이론만 이렇게 알아가지고 될 일이 아닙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그 나무 이렇게 쓰러진 자리 밑에 그 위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능이가 숨어 있으니까 잘 안 보이는 거죠. 자, 엄청 큰 능이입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부러졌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우와, 엄청 큽니다. 이게 이런 파물에 이런 능이가 나온다는 거. 자, 행복합니다. 비록 이렇게 지금 능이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능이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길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 산에서는 지금 노루궁뎅이가 굉장히 좀 귀한 편인데, 여기 이렇게 한 주먹보다 조금 더 크게 보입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그 노루궁뎅이가 반겨주니까 고맙습니다. 오늘까지는 그 컨디션이 싹 좋지 않아서 가볍게 지금 산행한다고 했는데, 오늘은 또 그 파물 능이를 또 많이 봤습니다. 행복합니다. 야, 그래도 또 이렇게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반겨주니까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능이가 이렇게 썩어 있습니다. 좀 아쉽지만 내년을 좀 기약을 해야 되겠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정도 능이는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능이가 많이 있다는 거. 저기에도 하나 썩어 있고 <laughs> 아마 또 이쪽에 또 좀 늦게 나와가지고 그런 능이들이 있을 겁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그 늦게 나온 자리, 늦게 나온 자리는 아니고, 제가 다니는 지역에서 조금 늦게 나온 자리인데, 또 그나마 또 그 낙엽층이 아주 두꺼운 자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작았을 때, 유생이 있었을 때 능이가 보기 힘든 자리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셔가지고 다니면은 조금 더 그 확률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것도 또 그 정답은 없어요. 그 다른 분들이 지나가고 또 하면은 별 수 없는 것이고, 제가 지금 이 자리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능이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인데, 그것들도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산행에서 어려운 발품에서 조금은 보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오늘 또 행복한 토백이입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